위시 이번에 송버드 앨범 위드뮤에서 네 장 정도 구매해봤어요. 이거 한번 뜯어줄게요. 일단은 이게 미공포가 같이 오는 거라서 네 장이면 랜덤이겠죠? 제발 리쿠랑 유우시가 나오길 바라며 일단 미공포부터 확인해줄게요. 일단은 네 장 왔고요. 리쿠랑 유우시가 있길 바라며 한번 볼게요. 일단 첫 번째는 료. 제발. 시온이. 아, 사쿠야. 아, 이러면 안 돼. 개인적으로 유우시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제발. 너무 예쁜데? 제가 이번에 사려고 사이트 보다가 위드뮤 유우시 프리뷰 모자이크 된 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떴습니다. 다들 귀엽다. 근데 이거 사쿠야도 너무 귀엽다. 리쿠는 제가 따로 양도받도록 하겠습니다. 앨범을 뜯어줄게요. 앨범은 총 네 장이고 솔직히 중복만 피하면 되거든요. 제발 다 중복이 아니길 바라면서 뜯어볼게요. 이번에 앨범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. 너무 귀엽다. 딱 위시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. 어? 리쿠야. 아, 예쁘다. 무슨 요정 같네. 일단 리쿠 나왔고, 그리고 진짜 이 프리쿠라 넣은 게 너무 고능하다. 어, 어쩜 이렇게 일을 갑자기 잘하지? 하, 미쳤는데. 이거는 엽서 같네요. 음, 그리고 이거, 어, 뭐야 이거 귀엽다. 디아이와이 레이터. 귀여운데? 그리고 한번 앨범, 아니 포카. 아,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. 이 앨범 패키지. 뭔가 옛날에 스티커북 꾸미기? 이런 그런 거 같, 그런 거 같아. 어? 어딨지? 아, 여기. 과연 포카는 이렇게 확인할게요. 셋! 헉! 어? 대영이. 제이가 나왔어요. 하자 없이 잘 왔습니다. 귀엽다. 앨범 너무 귀여운데? 어, 씨디 겁나 쬐끔해. 음, 귀여워. 마법소녀들 같아. 두 번째. 사실상 중복만 아니면 저는 다 좋기 때문에.
어? 왜 이렇게 중복일 것 같지? <laughs> 어? 잠깐. 엽선 일단 리쿠 중복. 포카. 어? 잠깐. 어, 사쿠야. 헉! 사쿠야 너무 너무 남자가 됐는데? 언제 어른이 된 거야? 장난해? 언제 어른이 된 거야 너? 카도 다르겠지? 제발 달라야 돼. 셋. <gasps> 귀여워. 뭐야? 너무 귀여운데? 내가 도넛이 되고 싶다. 마지막. 어, 이 중복인가 보다. 사쿠야가 나왔고. 셋. 오오오. 헉! 뭐야? 완전 블러셔 너무 아, 보이세요 여러분? 어, 블러셔 너무 귀여워. 이렇게 나왔습니다. 슬리브 끼워줄게요. 리쿠가 하나도 안 나왔지만 대만족. 미공포까지. 끝! 완전 만족. 이거 너무 귀여워. 이양.
리쿠 이번에 엘포 양도 받은 거 반택이 와서 뜯어줄게요. 이거는 그 앨범에 들어있던 스티커 같죠? 예쁘다.